읽어주는 교과 제십 과 야곱, 이스라엘. 유월 사일 안식일의 일몰 시간은 오후 일곱 시 사십구 분입니다. 기역절입니다. 그가 이르시되 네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 부를 것이 아니요 이스라엘이라 부를 것이니 이는 네가 하나님과 및 사람들과 겨루어 이겼음이니라. 창세기 삼십이 장 이십팔 절. 좋은 것과 나쁜 것을 모두 포함한 야곱의 가족 이야기는 계속된다. 그렇지만 그 모든 상황 속에서 언약적 약속에 대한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그분의 신실하심이 드러난다. 이번 주 우리는 계속해서 야곱의 여정을 따라간다. 라반의 집을 떠나 고향으로 돌아가는 야곱은 자신이 저지른 속임수의 피해자였던 에서를 마주해야 했다. 지독한 배신을 경험했던 그의 형은 그를 어떻게 대할 것인가? 그런데 다행히도 앞으로 다가올 일에 대한 두려움 가운데 있던 야곱에게 그의 조상들과 함께 하셨던 여호와 하나님께서 훗날 있게 될 야곱의 환난을 미리 보여주는 특별한 사건을 통해 나타나셨다. 형의 자리를 가로챘던 야곱에게 그날 밤 이스라엘이라는 새로운 이름이 주어졌다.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그 이름은 마침내 그의 후손들을 통해 세워지게 될 나라의 이름이 될 것이었다. 부조들과 그들의 가족들의 이야기가 성경에 기록된 것은 당신의 백성들의 부족함으로 인해 하나님의 약속이 성취될 수 없을 것처럼 보일지라도 하나님께서 당신이 약속하신 일을 성취하시는 데 있어 변함없이 신실하심을 우리에게 보여주기 위함이다. 학습 목표입니다. 깨닫기. 야곱이 고향으로 돌아와 에서와 화해하고 가나안 땅에 정착하는 과정을 확인한다. 느끼기. 인간의 부족함과 실수에도 불구하고 당신의 뜻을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의 섭리에 감사한다. 행하기. 나의 삶을 인도하고 계신 하나님의 섭리를 인정하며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 하나님의 은혜에 반응한다. 다음의 내용을 안교 소그룹 시간에 함께 토의해 보십시오. 일. 홀로 감당하기 힘든 상황에 놓였을 때 힘과 위로가 되었던 사람이 있습니까? 이. 야곱에게 하나님과 씨름했던 얍복강에서의 경험이 필요했던 이유는 무엇입니까? 삼. 야곱과 에서의 화해 모습 속에서 배우게 되는 용서에 관한 교훈은 무엇입니까? 사. 에서와의 화해 이후 가나안 땅에 평화롭게 정착하려던 야곱의 계획에 문제를 일으킨 사건은 무엇이었습니까? 오. 야곱이 그의 가족들과 다시금 베델로 올라가는 사건은 참된 회개에 대해 무엇을 가르쳐 줍니까?
육. 야곱의 가정에 있었던 많은 문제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그분의 뜻을 이루어 가시는 모습을 통해 우리는 무엇을 배우게 되나요? 칠. 그대의 삶을 인도하고 계신 하나님의 섭리를 어떤 때 깨닫게 되시나요? 결론입니다. 야곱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통해 고향으로 돌아와 에서와 화해하고 그 땅에 정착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 후로도 그의 집안에는 하나님의 역사를 방해하는 크고 작은 일들이 벌어졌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와 같은 인간의 실수에도 불구하고 당신의 백성들을 인도하셨으며 야곱의 후손을 통해 이스라엘의 역사를 이어가셨습니다.